자, 눈사람 모델링 데이터에서 그 텍스처, 그러니까 간단하게 칼라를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를 입히는 방법은 마야에서는 윈도우에 보시면 렌더링 editors에 여기 Hypershade라는 부분을 이용을 해서 색을 입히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Hypershade도 를 이용을 해서 해주실 수도 있고요. 자, 마야 2016부터는 이렇게 아이콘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콘을 눌러도 이제 Hypershade 창이 열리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Hypershade 창이 저같이 보이는 분들도 있고요. 이게 이렇게 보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랬을 때는 뭐 옆에 있는 창까지 보고 싶으면 여기 윈도우에 보시면은 Property Editor하고, Property Editor라는 창하고 여기 보면 Material View라는 창이 있습니다. Material Viewer. 자, 얘네들을 이용을 해주시면은 뭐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런 레이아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Hypershade 같은 경우 다 Qt, 그러니까 마야가 전체 다 그런 식이죠. 예, Qt UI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디든지 이렇게 넣어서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넣었다 뺐다 해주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그 Hypershade, 그러니까 색깔을 입힐 수 있는 팔레트 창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창을 제가 열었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그 눈사람이 들어갈 때 눈사람의 그 색깔을 입힐 건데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용되는 그런 그 material 재질을 좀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마야를 이렇게 누르시면 favorite에도 들어가 있네요. 자, Boolean하고 Lambert하고 Phong하고 Phong 2, 요 네 가지를 좀 많이 사용을 해요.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게. 자, 뭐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자, Boolean, Lambert, Phong, Phong 2를 보면은 각각의 차이가 있죠. 자, Lambert 같은 경우는 오브젝트가 있는데 하이라이트가 없어요. 자, 하이라이트가 없고요. Boolean 같은 경우는 하이라이트가 있고 Phong 있고 Phong 2도 하이라이트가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하이라이트의 좀 양이 좀 다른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각각의 재질에 그 하이라이트가 있냐 없냐, 그리고 있어도 어떤 느낌이냐, 그 느낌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보통 이제 선호도에 따라 좀 분류가 될 건데요. 플라스틱 재질 아니면은 메탈릭한 재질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그 선택이 좀 달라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Lambert 같은 경우는 반짝거리지 않는 재질들 있죠. 네, 그런 재질을 주로 많이 사용이 되고요. Phong이나 Phong 같은 경우는 약간 플라스틱 재질을 좀 많이 사용하고, Boolean 같은 경우는 메탈 재질을 많이 사용합니다. Phong 2는 제 기억으로는 이게 Phong하고 Boolean하고의 그 중간 정도로 이렇게 확장성이 좀 있게 쓸 수 있는 그런 재질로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뭐 대략 뭐 오토데스크 그 help에서도 간단히 나왔었던 얘기이긴 하지만은 이거는 뭐 사용하시는 사람들의 그 선호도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Phong이나 Boolean에서 하이라이트를 뺄 수가 있거든요. 하이라이트 값을 줄이면은 Lambert에 대한 느낌도 약간 나오실 수가 있어요. 자, 우선 제가 눈사람을 만드는데 얼굴하고 뭐 몸체 같은 건 약간 좀 반짝거리게 좀 할게요.
예. 자, 그래서 Lambert를 만들겠습니다. 자, Lambert를 누르면 이렇게 Lambert가 나오게 돼요. 예, Lambert가 나오게 되고요. 자, Lambert를, 아, 퐁이죠. 예, 퐁을 하기로 했죠. 예, 퐁이 나오고요. 퐁을 제가 얼굴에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얼굴에 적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자, object를 선택하고 대상 object를 선택하고요. 대상 그 Hypershade의 칼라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Assign Material to Selection을 이용을 해주시면 색이 들어가요. 지금 보시면 하이라이트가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죠. 예, 이 퐁이 좀 적용이 됐다는 겁니다. 자, 한번 칼라를 바꿔볼게요. 선택해서 다른 색으로. 아, 예, 지금 Lambert를 선택을 했네요. 자, 퐁. 예, 퐁을 선택하고, 예, 노란색으로. 예, 얼굴이 노란색으로 바뀝니다. 그쵸? 네. 자, 우선은 아까는 이 Lambert라는 거는 마야가 처음 이제 생성을 했을 때는 모든 object가 이 Lambert 1의 색깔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실수로 얘를 바꾼 것 같습니다. 퐁으로 바꿨고요. 자, 몸체도 한번 따로 만들어 볼게요. 퐁을 누르고요. 예, 퐁 2죠. 예, 이번에는 어떻게 적용하냐면 얘를 선택하고 선택하는 게 아니고요. 가운데 버튼 클릭, 드래그 drop을 할게요. 예, 그러면 바로 두 번째가 적용이 됩니다. 첫 번째는 선택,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Assign Material to Selection 해줬고요. 지금은 가운데 버튼 클릭해서 쭉 드래그 drop을 해줬습니다. 자, 이번에 이 두 번째 퐁에는 제가 좀 알록달록하게 빨간색을 한번 넣어볼게요. 예, 좀 촌스럽지만은 예, 이렇게 좀 다양하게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질을 하나씩 하나씩 넣어봤고요. 또 재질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이 또 하나가 더 있어요. 뭐냐면은, 자, object, 대상 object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색깔 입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해서 쭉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 Assign New Material, 뭐 Favorite Material, Existing Material, 뭐 Existing, Exciting? 예, 이 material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제 이거는 이제 기존에 있었던 그 material을 적용을 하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 Lambert, Lambert 2, 퐁1, 퐁2, 퐁1, 퐁2 지금 여기에 있는 거 그대로 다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다시 favorite은 자주 사용되는 material들. 예, 여기 보시면 얘가 좀 많이 사용되는 기본 material들이거든요. 예, 그 material을 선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Assign New Material 하면은 이 material, 새로운 material을 넣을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돼요. 여기 있는 create에 있는 이 창에 해당이 됩니다. 자, 우선 이 상태에서 뭐 제가 새로운 걸 만들 거니까 이번에 Add Favorite, Assign Favorite Material에서 Boolean을 적용을 하겠습니다. 아까 설명하다가 하나가 들어가 가지고 지금 2로 나오고요. 자, 얘는 네, 보라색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세 가지 방법으로 매핑을 해줄 수, 그 재질을 넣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얘는 기존에 있었던 거 뭐 보라색으로 쓰겠다 그러면 얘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가운데 버튼 클릭 드래그 drop 해주셔도 되고요. 코는 빨간색으로 해주고 싶다 그러면은 기존에 있는 재질 그대로 쓰셔도 되고 새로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아, 그렇게 하지 말고 드래그 drop을 하겠습니다. 드래그 drop. 네, 이런 식으로 적용해 주실 수가 있고요. 자, 눈은 제가 깜장색으로 만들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서 Favorite Material에 Lambert로 반짝거리지 않게 만들겠습니다. 색깔을 블랙으로 빼면 되겠죠. 네, 반대쪽도 drag drop. 네, 팔은 또 보라색으로 만들게요. 오른쪽 버튼 Assign Material to Selection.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색깔을 입혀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색깔을 입힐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눈사람의 색깔을 입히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